폐업 축하곡으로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순 없어요.
유빈 누나, 유빈 누나. 대전 공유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내가 할 줄이야 이거를.
자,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효종TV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아니에요. 그건 괜찮아요.
자기가 생각하는 행복이 가장 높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일단 인정하고 들어가야 될 건 뭐냐면 행복은 객관적인 평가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약간 고슴도치가 가시를 내뻗는 식으로 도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에 제가 이 강의를
안녕하세요. DJH 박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토요일날 미치시 노래하죠? 준비됐습니까? Go! Are you having fun? 손머리 위로! Put your
오른쪽 손머리, 오른쪽 손머리 위로! 오른쪽 손머리 위로!
Are you ready? Are you ready to jump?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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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2, 3, 2, 1, go!
오케이, 안 뛰어, 안 뛰어, 안 뛰어!
Jump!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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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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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잠깐만요. 다시! 손머리 위로! 뛰어, 뛰어, 뛰어! 다시! 한 번 더!